안녕하십니까, 산골지기입니다. 오늘은 혹시나 해서 올라와 봤는데 역시나가 돼서 내려가고 있는 하산 중입니다. 음, 지금 쑥부쟁이는 피었는데 저기 뭐야, 아직 구절초가 피려면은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. 구절초가 피어야지 능이가 나오고, 어? 송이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, 노루궁뎅이가 나오는데 지금 너무 이, 이른 것 같습니다. 오늘이 백로인데 한번 속은샘 치고 올라가 봤는데 없고, 한 씨알 하나도 안 보이고, 저기만 그 뭐지, 음, 쌀이버섯들만 몇 개째 보이고, 그리고 저기 지금 갓버섯 조그만한 건 갓버섯 네 개만 수확해 가지고 지금 산행한 지 한 시간 반 만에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저기 언제야, 추석이 훨씬 지나서 아마도 구절초가 필 무렵에 그때서야 산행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차피 산행해봐야 건질 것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. 작, 작년에는 아예 버섯 자체가 안 나왔었는데, 어, 청설모다. 올해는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좀 보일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너무 이른 것 같고, 추석이 올해는 빨, 빨라서 그런지 모든 게 좀 늦습니다.
오늘은 이대로 땡치고 점심도 안 까먹고 지금 그냥 하산 중입니다. 하산 중인데 이제 뭐 다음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. 야, 청설모! 야, 놈 그냥 잘 뛰어다니네. 이 나무 저 나무 건너뛰어. 하, 오늘은 이만 줄이고 다음에 저게, 음, 능이나 송이 딸 때 그때 뵙겠습니다. 오, 불발탄. 그렇지 않아도 어저께 집 옆에서 공사 중에 포크레인이 땅을 파는 중에 저기 뭐야 불발탄 육이오 때 떨어, 떨어뜨린 포탄인가 봐요. 엄-, 엄청 저기 한 사백에 이백 정도 크기가 되던데 어제 막 곰발이들 와서 고쳐 서고 막 폭발물 처리반이 도착해서 처리해서 갔습니다. 하, 여기는 이렇게 딱 이제 추석을 맞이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산골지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 음, 이거 음, 제대로 썼나? 오늘 제대로 썼지, 이제는. 아휴, 하도 날파리들이나 이 저기들 이 벌레들이 많아갖고 이 망 달린 저기를 쓰고 다닙니다, 산에는. 근데 좀 불편해요, 불편하기사. 하, 이제 집에 가려면 한 몇 킬로를 걸어야 되냐? 한 삼 킬로미터? 삼 킬로미터 정도만 더 걸어가면은 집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줄일게요. 바이바이, 바이바이, 바이바이. 아, 무수막에서 산골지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어, 이렇게 쑥부쟁이가, 응? 쑥부쟁이가 이렇게 딱 나오는데, 나오면 뭐냐고. 아직 버섯들이 나올 때가 안 됐다고요. 응? 버섯들이 나올 때가 안 됐어요. 응? 응? 안 꺼졌네. 끄자. 끝.